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안녕하신가요? 강북 삼성병원 정신건강의학과의 정신건강지상주의자 조성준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정신건강복지센터와 함께 우리 청년 여러분들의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런 기사를 봤습니다. 이제 우울증으로 치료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100만 명에 육박한다는 기사였습니다. 이 수치는 이제 매년 증가를 한 거고 최근 단기간 동안에 30, 40%가 증가를 한 거고요. 또한 이 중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20, 30대가 차지하는 비율이 40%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가면 갈수록 더 마음이 힘든 세상을 살고 있고 그 중에서도 우리 청년들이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요새 좀 돌아보면 대학생활, 캠퍼스 생활도 한 번도 못하고 졸업한 친구들도 있죠. 취업문 어렵죠. 경기 어렵다 그러죠. 금리 오른다고 하죠. 뭐 하나 좋은 소식, 마음 편한 소식, 장밋빛 미래처럼 보이는 소식이 뭐가 하나 없어요. 저 때만 해도 대학교 들어가면 잔디밭에서 막걸리에 짜장면 시켜 먹는 게 로망이었다면 요새는 그러는 것보다 어느 스펙을 쌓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더 고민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정보 홍수 속에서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취업을 하는 취준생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돌보기도 어렵고 친구들과도 단절하고 책들과 씨름하며 준비하는 이런 분들의 마음 건강에 사실 좋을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만 틀어줘도 마음이 안 좋고 잠이 안 오고 힘들어지고 이번 면접은 꼭 통과해야 될 텐데 서류는 꼭 통과해야 될 텐데 우울하고 불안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취직을 해도 문제입니다. 이렇게 에너지를 다 쓰고 취직을 하고 나면 쓸 에너지가 없어요. 정작 일을 해야 될 때는 우리가 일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는데요. 어떤 사람들이 어떤 조건에 갖춰졌을 때 우울하고 불안한지 저희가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대인관계의 변화가 나타난 사람들이 우울할 확률이 높았고요. 업무 요구도가 많이 있는 사람들이 불안할 확률이 높았고요. 경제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할 확률이 높았습니다. 대인관계의 변화라고 하는 건 뭐 이런 겁니다. 가족 중에 누가 갑자기 사망을 했다거나 친했던 연인과 헤어진다거나 뭐 이런 좀 중요한 대인관계의 변화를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우리가 언제까지 뭐 해야 되고 언제까지 뭐 해야 되고 이런 빽빽한 업무들을 하다 보면 교감신경이 항진이 돼서 계속 불안하게 전력 질주를 계속을 하다 보면 당연히 불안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직급별로도 조금 알아봤는데요. 막 취직한 지 얼마 안 되는 우리 청년 세대들은 업무 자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힘들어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중간관리자 이상들에서는 성과를 내야 되는 게 많기 때문에 자율성이 없는 것보다도 압박들 속에서 사실 힘들어하는 게 조사가 됐고요. 또 시대별로 또 조금 살펴보게 되면 1, 20년 전에는 우리 조직 문화를 힘들어하는 게 좀 많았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의 집단주의, collectivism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야, 오늘 점심 먹으러 가자. 그럼 다 같이 우르르 밥 먹으러 가고, 오늘 회식이야, 필참이야. 그럼 우르르 회식하러 가고, 이런 문화들 때문에 사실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좀 많았다면, 요새는 그런 회식 문화나 이런 게 많이 줄어서 또는 개인주의적인 성향들이 많이 두드러져서인지 모르겠는데, 최근에는 보상이 부적절할 때, 급여, 복지, 이제 뭐 칭찬, 인정, 뭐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할 때 사실 나는 많이 힘들다 라는 식으로 시대에 따라 우리 청년들이 힘들어하는 게 변화하기도 했습니다. 또 이런 직장의 이슈 말고 또 우리의 마음이 불안하고 우울해지는 또 큰 이유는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고 정보의 양이 너무 많다는 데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좀 신기한 경험을 했는데요. 이거예요. 제가 대학생 때 미국의 샌프란시스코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전에 또 미국 샌프란시스코로 다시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 이제 20년의 차이가 있죠. 그래서 제가 대학생 때 샌프란시스코를 갔을 때는 그때는 미국 서부 이런 책자 하나 들고 가서 거기에 나와 있는 관광지들을 돌아다니면 됐거든요. 그러면 나는 그 길 따라가는 재미들이 막 있었어요. 그러면 체크리스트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뭐 맛있었고 여기도 뭐 했고 비교해가는 그런 재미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제가 이번에 가면서 느낀 건 샌프란시스코 도착하자마자 교통을 타려고 그러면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서 택시를 불러야 되고, 어디 가서 맛집을 찾아가려고 해도 미국에 있는 앱을 찾아서 깔고요. 그러면 거기 있는 내비게이션 같은 거 따라가려고 해도 무슨 내비게이션이 좋은지 내가 더 편리한지 또 알아봐야 되고, 옛날 같으면 그냥 식당 지도 보고 가면 됐는데 이제는 식당까지 가는 데만 해야 될 절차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제 머리가 쉴 시간이 없습니다. 각성 상태로 계속 있는 겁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이 정보 홍수가 사실 우리를 더 힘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결정하기를 더 힘들게 하고요. 여기서 어떤 정보를 취하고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 눈이 생기지 않는다면 사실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가요, 이제 물론 20년의 세월이라고 하는 게 있기는 했지만 사실 그동안의 그 변화의 속도는 너무 빨라서 이제 저 같은 사람은 따라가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의 속도에 맞춰서 정보 홍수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은 당연히 우울하고 불안하고 마음이 힘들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지켜나가야 될지, 어떻게 하면 좀 덜 불안하고 내가 나답게 온전히 살 수 있는지 그 고민을 다음 영상들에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